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미래 시제에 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 미래 시제가 제가 영작 같은 거 할 때, 야, 이 미래 시제에 뭐를 써야 될까 고민했던 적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의 고민도 함께 어, 얘기하면서 미래 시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에 대한 다양한 표현, 시제 표현하기, 각 표현마다의 의미의 차이, 그렇죠? 또 그 외에 또 다양한 의미의 차이들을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래 시제를 어떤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쓰느냐에 대한 걸 공부하고 또 의미의 차이를 공부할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미래 시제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예, 이때 첫 번째는 현재 시제로 미래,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으로 또는 be going to로 합니다. 그 다음 will shall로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다 현재와 관련이 있습니다. be going to도 이게 현재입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은 다 뭐예요? 그렇죠. 현재와의 관련성이 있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will shall은 뭐예요? 미래에 대한 관점입니다. 현재하고는 거의 별로 관, 관점이 없어요. 예. 지금과의 관점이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 뭐 그렇게 될 일, 뭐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 일, 이, 삼 번을 하나하나 하나 명확하게 알면 여러분들이 이제는 미래에 대한 표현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을 뿐만 아니라 혹시 원문에 어떤 표현이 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느낌을 알 수 있어요. 자, 보세요. 현재 시제로 미래를 표시합니다. 그건 뭐예요? 진리입니다. 확고한 사실이죠. truth죠. truth. 예, 진리에 해당합니다. truth. 예, fixed fact. 완전히 결정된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변화의 여지가 없어요. 자, 현재 진행형으로도 미래를 표시합니다. 이럴 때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요. 현재에 대한 예약, 확정된 미래. 이건 뭐냐면요. 미래에 대해서 arrange, fixed, fixed arrangement라 그래요. fixed arrangement. 뭐야? 예약돼 있다는 거예요. 예약. 뭐뭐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자, 나는 내일 탐하고 테니스를 치기로 되어 있어요. 할 때 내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렇죠. I am playing tennis tomorrow with Tom 하면 되겠죠. 난 탐하고 하기로 되어 있다. 진행형 쓰면 됩니다. 왜? 둘이 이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응? 물론 이거는 약속이 깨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확정됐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서 미래 표현과 함께 합니다. 자, 그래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현재 진행형으로 미래를 표시할 때 확정된 미래인데요. 요거랑 같은 개념이 있습니다. 이렇게 be supposed, 같은 개념입니다. 또 여러분 미래 진행형 will, shall, be ing. 여러분 will, shall이 나왔다고 해서 의지미래, 뭐 단순미래 그거 아닙니다. 미래 진행형은 무조건 다 will을 쓰나 shall을 쓰나 뭐요? 그렇게 되기로 되어 있는 거, 확정된 미래를 나타냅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 자, be going to는 뭐냐? 역시 현재 진행형으로 쓴 거랑 거의 같습니다만 약간 다른 게 뭐냐? 현재 진행형으로 쓴 거는 확정된 미래예요. 그 계획된 거예요. 이렇게 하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나 be going to는 현재와 의미를 갖고 있지만 약간의 뭐예요? 의도적인 때 쓰는 겁니다. 아, 네, 내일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어? 어, 이렇게 의도적이고. 그 다음에 뭐야? 주어의 의지적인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주어의 의지. 그래서 I'm going to, I'm gonna 어? 하면은 나 뭐뭐 할 거예요. Intend to, intend to보다 더 강해요. 여러분 intend to 아시죠? 예. Intend to 부정사보다 be going to가 더 강하다 이겁니다. Be going to 부정사가 더 강하다. 주어가 뭐뭐 하려고 한다 이거죠. 더 강하게. 아시겠죠? 예. 이제 문장을 보면서 더 확인하도록 합니다. 자, will, shall은 아까 얘기한 대로 현재의 관련성보다는 그냥 미래에 대한 어떤 상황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제를 썼을 때는 뭐예요? 그렇죠. 진리에 해당합니다. 변할 수 없습니다. Tomorrow is Sunday. 예, 내일이 일요일이다. 토요일 날 얘기하는 거죠. 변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The earth revolves around the sun. 자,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돕니다. 이 지구입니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이렇게 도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뭐, 알, 뭐, 뭐, 저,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예. 뭐 조금이라도 빨리 돌았거나 뭐 천천히 도는 그런 거 없죠? 예. 정확하게 돕니다. 예, 정확하게 돌고. 우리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구 주위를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이런 거, 이런 걸 우리가 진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연습 문제 두 개를 보겠습니다. Next week he fails his exam. 다음 주에 그는 그의 시험을 실패한다. 이게 진리입니까? 실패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뭐예요? 그렇죠. Will fail 하면 되겠죠. 예, 실패할지 모르겠다. 그때 가봐야 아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 다음에 Europe is lying north of Africa. 자, 유럽은 아프리카 북쪽에 있는데 이거는 진리죠. 그러니까 뭐예요? 그렇죠? lies 하면 되겠죠. 그렇죠? 진리입니다. 서울대학교 대학원 시험이었습니다. 예. 자, 중요한 것이 이 번입니다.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나타낼 땐 미래 시제의 의미와 함께, 즉 미래의 부사구와 함께 하는 거예요. 미래의 부사나 미래의 부사구.
자, 이런 겁니다. The airplane is landing at nine twenty. 자, 비행기는 아홉 시 이십 분에 착륙하기로 되어 있다 이거죠. 요즘 비행기에 관한 것 또는 버스도 마찬가지고 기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뭐예요? 다 time schedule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다 뭐예요? 이런 것들은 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로 표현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현재 진행형 플러스 미래의 부사구 이런 거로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 비행기가 아홉 시 이십 분에 도착하기로 되어 있지만 한 일, 이 분 늦을 수도 있잖아요. 빠를 수도 있고 no problem, 아무 문제 없다. 예, 그래서 진리는 아니지만 진리에 가까이 갔죠. 그래서 진행형으로 미래를 표시할 수 있다는 겁니다. I'm leaving today. 나 오늘 떠날 거예요. 일때 그냥 어, 나 오늘 그냥 무작정 떠나겠다는 게 아닙니다. 난 오늘 떠나기 위해서 뭐예요? 이미 다 예약도 해놨고, 그 다음 뭐야? 돈도 준비했고, 그 다음에 그 목적지가 어딘지도 다 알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이 다 준비된 상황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I'm leaving today. 저 오늘 다 떠나기로 돼 있어요. 다 준비돼 있어요. 예, 뭐 기차표도 다 사놨고 이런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나 떠날 거예요. 이게 아닙니다. The train will be arriving at eight o'clock. 이거 보세요. 미래 진행형이 역시 같은 개념입니다. 미래 진행형이. 그래서 그 기차는 여덟 시 정각에 arriving 도착할 겁니다. 여덟 시에. 또 하나 써놨죠? 어, I'll be driving into New York next week. 예, 나는 다음 주 뉴욕으로 driving 할 예정입니다. 아, 여기서 약간 에피소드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미국 사람하고 이렇게 correspond 하면서 이렇게 어, 편지들을 많이 주고받고 또 미국의 그 어떤 그 계약서 같은 것들을 봅니다. 저도 이제 어, 대원외고에서 근무하면서 외국인 관리도 하면서 편지도 많이 써봤는데 그 저의 파트너 되는 그 미국의 그 대학 한 교수는요, 항상 미래에 이렇게 확정된 미래를 이렇게 써요. 이렇게 미래 진행형으로 써요. 미래 진행형으로. 근데 저는요, 뭐를 잘 쓰냐면 저는 be supposed를 잘 씁니다. 이렇게 여기 be supposed. 예, 저는 뭐뭐 하기로 돼 있다를 그냥 습관적으로 be supposed를 써요. 그게 이제 개인의 어떤 어, 습관이 되겠죠. 예, 그래서 아, 서로 아, 이 사람은 요걸 잘 쓰는구나. 요, 요거 표현을 좋아하는구나. 저는 요, 요걸 좋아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외국인, 우리 외국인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편지를 쓴 거를 또 이제 외국인이 제 걸 좀 correction 하기 위해서 이제 읽어보기도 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어, 가끔 웃어요. 왜? 제가 be supposed를 하도 잘 쓰니까 자기는 어, 이렇게 미래 진행형을 자기는 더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또 들었어요. 그래서 같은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됐죠?
자, I am supposed to go to the party. 나는 그 파티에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다 예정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요? scheduled랑 똑같아요. 예. scheduled. 예, schedule. 나는 뭐뭐 하기로 스케줄 돼 있다. 어, supposed나 scheduled나 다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하나 볼까요? Tom is rising at five o'clock. 탐은 다섯 시에 일어날 겁니다. 좋죠? 괜찮죠? 뭐 다섯 시 일 분에 일어날 수도 있죠. 그러나 다섯 시에 일어나기로 되어 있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아마 다섯 시쯤에 막 이 초, 뭐 차임벨도 이렇게 맞춰놓고 막 그랬겠죠. 예. The sun is rising at five o'clock. 어허. 태양은 다섯 시에 뜨는 건, 태양이 뜨는 건 뭐예요? 진리죠, 진리. 진리니까 어떻게 돼요? 예, 이거는 현재형으로 써야 됩니다. 그렇죠? 예, rises 하면 되겠죠? 예, rises. 음. 자, be going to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be going to는요. 아까 얘기한 대로 현재와의 관련성은 있는데 약간 의도성이 있고 주어에 약간 의지성이 있으면은 be going to 쓰는 게 좋습니다. 약간씩 다르죠? 예, 약간씩 다릅니다. 자, 봅니다. I'm going to play tennis this afternoon. 자, 나는 오후에 테니스를 칠 거예요. 아우, 난 칠 거예요. 이건 뭐야? 약간 의도. 어? 여러분, 이럴 경우도 있어요. 대화 중에. 어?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 아, 오늘 나하고 같이 어, 저기 뭐 영화 구경 같이 가지 않겠니? 라고 A라는 사람이 묻습니다. 그러니까 B라는 사람이 아, 어우, 저 어, 테니스 치기로 돼 있는데요. 만약에 I am playing tennis. 자, 여기 써볼까요? I am playing I am playing tennis this afternoon. 이렇게 하면 어떻게 뭐예요? 현재 진행형에다가 미래의 부사구잖아요. 그럼 뭐예요? 나 아이고, 테니스 치기로 돼 있어요. 미안해요. 테니스 치기로 이미 다 약속돼 있고 다 어, 스케줄이 다 돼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자, 근데 I'm going to play tennis this afternoon 하면 뭐예요? 아, 나 테니스 칠 거예요. <laughs> 아, 극장 안 가요. 예. 테니스 칠. 약간의 그런 의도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뉘앙스가 달라요. 약간. 뭔지 아시겠어요? 예. 요런 거 여러분들이 느끼라는 겁니다. 음? 뭔지 아시겠죠? 예. She's going to have a baby. 예, 이거는 뭐냐? 그녀는 아이를 임신하고 있어서 가질 거, 이제 아이를 낳을 거예요. 이제 이런 의미예요. 이게. 그렇죠? 여기에는 뭐예요? 나는 아이를 어, 예, 꼭 낳고 말 거예요. 뭐 이런 의도가 있어요. 예. 제가 그냥 쉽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나 요번에 아이 잘 어, 낳아서 기를 거예요. 이런 약간의 어, 주어의 의도성이 있습니다.
I'm going to get married. 이거 보세요. 요 두 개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 I'm going to get married. 요거는 아, 요 밑에 거 먼저 볼까요? I'm getting married. 뭐예요? 나 결혼할 겁니다. 제가 요거 괄호만 쳐놨네요. 요거는 뭐예요? 예, 확정된 거예요. 확정. 예, 확정된 거예요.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떨 때 이거, 이거 얘기합니까? 여러분 이거는요, 청첩장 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청첩장. 어? 아우, 저 결혼합니다. 결혼, 결혼합니다 할 때 뭐야? I'm getting married. 다 준비돼 있어요. 예, 예식장도 마련해 놨어요. 그럼 며칠입니다. 청첩장 이것대로 좀 저한테 축하 좀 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I'm getting married. 뭔지 아시겠죠? Fixed arrangement. 이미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럼 위에 거는 어떤 개념이 있나 보세요. I'm going to get married. 아, 나 결혼, 예, 어, 해야죠. 결혼. 예, 결혼할 거예요. 예. 뭐요? 약간 좀, 음, 아직은 결혼 그 청첩장 주는 게 아니겠죠? 음, 나도 결혼할 거예요. 뭐 약간 의도성이 있어요. 아, 저 결혼해야죠. 예, 결혼할 생각이 있습니다. 예, 이런 뜻이고. 그래서 지금도 이제 노력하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데 청첩장 주면서 이미 어, 그 예정된 일이 발생하는 확률이 높은 건 I'm getting married 이거죠. 이런 개념 아시겠죠? 그런 느낌 아시면 됩니다. 예. Will shall은 미래의 관점이고 먼 미래다. I'll be a president. 나는 대통령이 될 겁니다. 멀어요. Shall I make coffee for you? 예, 커피 뭐 갖다 드릴까요? 그냥 뭐 그냥. 음. 그랬더니 예. 여기 그림은 예, 그 일출인데요. 제주도에서 일출입니다. 자, 아, 문장의 차이에 관한 겁니다. 이거는 이제 미래 시제의 관계가 없더라도 제가 이렇게 아, 이런 것들 우리 같이 한번 봐보자라는 의미에서 제가 써봤습니다. She scolded her children. 그녀는 그녀의 어린아이를 scold, 야단친다죠. 야단치다 안 치다 아무튼 쭉 쳐요. 그냥 야단 이렇게 쭉 치는 거죠. 예, 습관적으로. 예, 예, 습관. 습관이 자주 되면 뭐가 됩니까? 진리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뭐로 쓴다? 현재형으로 쓴다. 예, 야단칩니다. 자, she's scolding. 그는 야단치고 있습니다. 진행, 지금이죠. Now, 요거는 뭐야? 짧아요. 짧아요. 요거는 길어요. 원래 현재 시제는 길어요. 왜? 태양이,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데 삼십 년 전도 돌았지만 삼억 년도, 년도 돌고 그냥 수천만 년 전에도 돌고 돌았잖아요. 길어요. 예, 이런 거. 예. 그러나 진행형은 짧죠. 그녀는 그런 어린아이를 야단치고 있는 그 순간을 얘기하고 있죠. 이럴 때 진행형에다가 always 같은 거 쓰면 어떻게 되냐. She is always scolding her children 하면요. 주의 불만이야. speaker she의 불만이에요.
아, 그녀는 말이야 맨날 지새끼 그냥 맨날 야단쳐. 아, 참나. 이런, 이런 뜻이에요. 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바로 이러한 음, 반복적인 부사에다가 진행형을 쓰면요. 주어에 불만. 아, 쟤는 그냥 맨날 저짓해. 어? 아이씨, 이런 뜻이에요. 뭔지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 문장의 뜻은 뭐냐? In an hour, the paint will be dry. 어, 페인트는 한 시간 안에 어, 당연히 뭐야, 뭐 마르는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죠. 마를 겁니다. 이거예요. In an hour, 한 시간 안에 그 페인트가 말라갈 텐데, 말라갈 텐데, 말라갈 텐데 어떻게 될 거냐? 예, 페인트가 굳어 버릴 텐데 너 이거 칠하면 안 되는데. 뭐예요? 책임을 묻는 겁니다. 약간 뉘앙스가 달라지죠? 예, 그렇습니다. 예, 요거는 전에도 제가 한번 보여준 건데 우리 반 학생이 선생인 저를 야단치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미래 시제를 마칩니다. 네 가지의 관점을 꼭 알아주시면 이제는 자신 있게 미래 시제를 여러분들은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